이노스케 발견. 어서와라. 혈기술! 죄송합니다. 야, 일단 기지로 돌아갈게요. 이곳은 동희 기지. 아, 참고로 제 뒤에 보면은 팔이 이렇게 여기 검정줄 보이나요? 이거는 제가 스티브 캐릭터로 껴서 그렇습니다. 알렉스인가? 걔로 하면은 이게 팔이 쫙 쪼그라들어서 괜찮은데 스티브 캐릭터 끼면은 이렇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물의 호흡을 쓰는 네즈코 오니. 자, 일단 오니가 되려면 이거 무잔피 많이 먹어야 돼요. 아마 7개로는 부족할 거야. 그러니까 오니들을 굉장히 많이 잡아야겠죠? 일단 밤이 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일단 이거 먼저 먹고 5개 다 먹을게요. 오케이! 따사이! 강해졌죠? 데몬 3. 지금 약간 3단계예요. 자, 네즈코 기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침이기 때문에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오, 밤 됐네. 좋아요. 자, 네즈코 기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지. 근데 이것만 있으면은 뭔가 약하잖아. 잠깐만. 저거랑 히노카미 카구라 같이 들고 가면 괜찮겠는데? 탄지로의 검을 뺏은 네즈코. 스킬이 이거 하나밖에 없네. 아쉬워요. 일단 데미지를 한번 봐야겠다. 그래도 데미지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네즈코. 나 때리지 말아요. 아, 나 네즈코! 이야야야야. 자, 한번 해줘? 한번 해줘? 네즈코가 어떤지 네즈코의 강함을 보여줄까? 아, 오케이. 심지어 저는 탄지로 검 몰래 훔쳐나온 네즈코. 아. 일단 피회복. 너무, 뭐야, 여기 왜 이렇게 깊어? 와, 힘겨운 탈출이었다. 아무래도 갑옷을 안 껴가지고 약한 것 같아. 갑옷 꼈습니다. 이 갑옷은 렌고쿠 갑옷. <laughs> 렌고쿠 옷을 훔쳐 입고 탄지로의 검을 훔쳐 들고 나온 그런 부분이죠. 아, 그러면 아예 차라리 렌고쿠 검까지 들까요? 렌고쿠의 옷과 칼을 훔친 네즈코. 무잔 피를 많이 얻어서 강해집시다. 어딨어? 어디있어? 피를 달라 나에게. 오. 야, 이렇게 된 거 최강의 네즈코 만들기 프로젝트 가봐? 랭크 5. 그러니까 하연 5가 되면 되거든요. 아, 이거 간지나는 건 다 꼈는데 네즈코에다가 오니가 된 렌고쿠 검에다가. 어허, 오니들 많구나. 너희들을 싹 죽여가지고 오니의 피를 얻어서 강력한 네즈코가 될 거야. 일로와. 피가 안 나오네요. 아무래도 이런 쫄따구 오니들 말고 좀 강한 오니들을 잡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카자 선배님! 역시 아카자가 동료가 되니까 굉장히 든든하구만. 도우마.
와, 도우마 그냥 이겨버리네? 피 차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야, 강하다. 온이기 때문에 밤에도 이렇게 잘 보이죠? 아카자님, 여긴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으십시오. 꼬레 꼬레 동이야. 아, 아카자 이런 목소리면 안 되겠다. <laughs> 오니가드라 쿄주로. 아, 왜 아카자 하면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지? 너무 너무 멋있었어요. 오, 한탱구의 쫄따구들. 어디 한번 루이를 잡고. 루이 어딨냐? 아, 좀 더 네즈코 같은 목소리로 해야 되나? 루이 어딨어? 빨리 나와. 이게 네즈코 같아요? 아니면은? 죄송합니다. 뭐야, 얘는 왜 이렇게 튼튼하냐? 반점. 무잔의 피를 좀 많이 먹었나봐요. 뭐야, 아침이야! 어머나 세상에. 갇혀버렸어요. 큰일 났는데? 아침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가면을 쓰면? 아우! 루이는 진짜 잘 안 보여. 루이 약간 보스 느낌이 나요. 진짜 굉장히 안 보이죠? 제가 지금 루이를 찾으려고 한참을 돌아다녔지만 루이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귀살대나 잡고 있죠. 많이 모였구만. 밥 좀 먹어볼까? 아, 가만히 있어. 아니, 거미한테 지는 귀살대가 있다? 뭐야 너는. 으아, 강해지고 있어. 으아, 사실 이거 먹는다고 강해지진 않아요. 아니, 일반 병사가 생생유전. 그래서 루이 어딨냐? 루이가 나오지 않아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루이의 알! 따란. 제가 직접 불러서 하연의 승부를 하자고 불러보겠습니다. 일단 주위에 귀살대 다 보내버리고 거미 보내고, 네, 우리를 방해하면 안 돼요. 나는 하연오가 돼야 되기 때문이에요. 루이 나와. 반갑다. 별기술! 루이, 나는 지금 호흡을 쓰는 검사라고. 뭐야? 아, 세대 컷은. 일단 무잔피 하나 안냐미. 이거 R키로 루이의 스킬을 여러가지 날릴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씩 볼까요? 뭐야? 오, 이거 하니까 뭔가 막 그 버프 효과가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아우. <laughs> 따발총 거미줄. 따발총 거미줄. 어? 루이 저기 또 있네? 뭐야, 얘 언제 나왔냐? 따발총 거미줄. 여러가지 거미줄. 스파이더맨. 와우! 굉장히 멋있는 혈기술이죠? 노! 이거 약간 네즈코 거랑도 잘 어울리는데?
나온 김에 또 잡아줍시다. 커트. 쉽죠? 무잔의 피. 냐미. 루이 커트. 다음 하연사. 오니들을 많이 죽이... 아! 오오오! 오케이. 귀살대를 많이 죽여라. 그런 도전과제. 다음 거. 이노스케, 그리고 탄지로, 그리고 제니츠 3명의 그 탄지로 동료들을 잡으라고 하네요. 아니, 이렇게 되면 내 손으로 오빠를. 하지만 나는 상현의 자리에 올라가야 돼. 도우마를 쓰러뜨리고, 아니 코쿠시보를 쓰러뜨리고 내가 1등 오니가 되고 말 거예요. 아, 탄지로 잡으러 가야 돼. 미안한데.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나의 앞으로 주어진 숙명. 아, 혈기술 따위 커트. 오, 와, 이것도 대박인데? 아, 좋다. 아니, 루이 포스는 거의 상현 6 정도. 진짜 그 정도로 약간 느낌이 있어요. 발사! 아, 좋다. 야, 루이 거 좋네. 제가 오니 혈기술도 R 눌러가지고 변경할 수 있는지 몰랐거든. 근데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혈기술 뿌숑! 커트. 이노스케! 이노스케 발견. 어서와라. 혈기술! 화염의 호흡 제2형. 혈기술! 고기 하나 먹고요. 아, 야, 이노스케 센데? 화염의 호흡 제5형. 염호! 야하이야! 혈기술 날리고 고기 먹어. 폭파시키고 제1형 부지화! 화염의 호흡 제1형 부지화! 야, 피 없는 거 봐. 고기 또 먹어. 혈기술! 띵! 날려주고 커트. 미안하다 이노스케. 하지만 이건 어쩔 수 없어. 내 아! 아! 아!